오토데스크사의 디더블유지 TrueView에서 캐드 도면의 일부를 원하는 크기의 이미지로 내보내는 방법을 설명드리겠습니다. TrueView를 다운받고 설치하는 방법은 구글링하면 많이 나오니까 생략하겠습니다. 우선 원하는 디더블유지 파일을 열어줍니다. 파일이 열리면 일단 plotter를 추가해 줘야 되니까 좌측 상단에 D마크를 클릭하시고 프린터 중에 Manage Plotter라고 있습니다. 클릭하시면 plotter 설정이 들어있는 폴더가 열립니다. 여기에서 plotter 추가 마법사를 더블 클릭해 주고요. 다음을 눌러줍니다. My Computer 선택하시고 다음, 제조사는 raster 파일 포맷을 선택하시고 모델은 Portable Network Graphic 피엔지를 선택해 줍니다. 다음을 눌러주시고요. 그냥 다음, 역시 다음을 눌러주시고 plotter 이름은 저는 그대로 두겠습니다. 다음 눌러주시고요. Plotter 설정을 변경할 수 있는데 이건 나중에도 할 수 있는데 저는 사 케이짜리 용지를 미리 설정해 보겠습니다. 클릭하시고 Custom Paper Size Add를 누르시고 처음부터 시작 선택하시고 다음, 사 케이짜리니까 저는 가로 삼팔사공 픽셀, 세로 이일육공 픽셀짜리를 만들고 다음, 용지 이름인데요. 용지 이름은 저는 사 케이라고 하겠습니다. 다음, 그 다음에 이 용지 설정은 피엔피라는 그 plotter 모델 파라미터 파일에 저장이 되는데 이때 이 피엔피 파일의 파일명입니다. 파일명 설정인데 저는 그대로 두겠습니다. 다음, 테스트 페이지 인쇄할 수 있지만 그냥 다음에 바로 인쇄해 보겠습니다. 마침, 오케이, 마침 이렇게 누르시면 그 해당 폴더에 Portable Network Graphic PNG 피씨 쓰리 파일 생겼고 피엔피 파일도 이렇게 생긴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인쇄를 해 보겠습니다. 굳이 줌을 할 필요는 없는데 여기 줌을 해 놓으면 영역 설정하기가 좀 편하니까 이렇게 줌을 해 놓고요. Plot 버튼을 눌러줍니다. 자, 우선 프린터를 선택하는데요. 방금 전에 추가한 Portable Network Graphics PNG 선택해 주시고요. 뭐 용지 설정 현재 레이아웃하고 안 맞다는 내용인데 아래쪽에 Custom Paper Size를 쓰겠다 눌러줍니다. 그리고 paper는 방금 추가해줬던 사 케이짜리 선택해 주시고요. 어, 인쇄 영역, plot 영역은 디스플레이는 현재 보이는 영역을 인쇄하는 거고요. Window로 해주면 이렇게 영역을 지정할 수 있습니다. 인쇄할 영역에 클릭을 한번 해주시고 쭉 드래그를 하셔서 다시 마지막에서 클릭을 한번 해줍니다. 그럼 영역은 설정이 됐고요. Paper의 가운데, plotter의 가운데에 인쇄하겠다를 체크해 주시고 용지에 맞춤, plot scale은 용지에 맞춤 선택되어 있을 겁니다. 기본적으로 이 상태에서 preview를 한번 해보겠습니다. Preview를 하면은 방향이 잘못돼서 위아래 여백이 생겼습니다. 이럴 때는 방향, 용지 방향을 landscape로 바꾸시고 다시 preview를 눌러보시면 이렇게 원하는 모양으로 인쇄를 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설정이 다 되면 오케이를 눌러서 인쇄를 해줍니다. 인쇄가 되고 나면 이렇게 PNG 파일이 하나 생성이 됐는데요. 마우스 우클릭해서 속성 자세히 보시면 아까 설정한 용지 사이즈로 만들어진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더블 클릭해 보면 이렇게 정상적으로 인쇄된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지금 배경색이 흰색인데 이거는 캐드에서 검은색 해치를 하나 추가해 주시면 검은색 배경으로 된다고 합니다.